국무총리, 일본 군대, 대한민국 주둔 웬 말이냐? 국무총리 사퇴하라! 저는 자비로 일본을 국회 앞에 가서 독도는 대한민국 영토이다. 일본 아베 정권과 맞서 싸운 남원농민 노병만입니다. 그런데 황교안 국무총리가 대한민국의 일본 군대를 주둔시켜 이 나라를 일본에게 넘기겠다는 속셈이 아니겠습니까? 우리는 절대 좌시해서는 안 됩니다. 황교안은 일본 가서 살던가 말던가 네 알아서 하고 즉각 국무총리직을 사퇴하고 대한민국 국민에게 사죄해라. 남원농민 노병만 절대 좌시하지 않을 것이다.